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번 내용은 또 시황 내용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매번 매번 업데이트된 내용이 너무 많이 있다 보니까 주요 핵심된 내용만 좀 설명을 드리고, 앞으로 이제 대응 방법하고 그 다음에 저의 개인적인 생각도 좀 남겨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좀 쉽지가 않네요. 네, 저번 방송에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환율이 생각보다 높은 위치에 있다는 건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라고도 이야기를 많이 했죠. 그래서 일시적으로 제가 녹화 찍고 있는 시점에서 이제 보게 되면 반등이 좀 나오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다시 내려놓고 또 밀리고 있는 그런 경향성을 보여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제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관세가 그러면 빨리 끝날 거냐라고 보았을 때는 아직은 전 아니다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 간단하게 생각을 해봐도 인간과 인간 사이, 그러니까 친구랑 뭐 약간의 대립과 자존심 싸움이 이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최소 빨리 화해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못해도 일주일 이상은 걸리겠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서로 국가의 수장들도 서로에 따른 자존심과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게 못해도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는 주고받고가 가능해야 관세가 어느 정도 대충 가닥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막 공표하고 이제 계획 발표하고 그 다음에 확장 기일 시점 이후부터 어떤 내용이 한 번 더 나와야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나오고 또 한 번 더 나오고 최소 못해도 세 번은 나와야 이제 시장에 따른 판도와 이제 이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의 논점 내용들이 쭉 나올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은 좀 쉽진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여전히 ETF 수급이 별로 붙어주고 있지 않는 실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전체 지수가 생각보다 버티지 못하니까 오히려 자금이 안 들어오고 있죠. 메인 자금 IBT에서 거의 들어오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아크인베스트는 되게 웃긴 게 이제 포트폴리오 뭐 재조정 때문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아크인베스트는 이번에 코인베이스 주식을 좀 더 많이 매입을 했다라는 포인트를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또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위치가 정말 중요하다고 했는데 급락이 나왔습니다. 급락이 나오고 나서 어떤 내용들이 요즘 기사에 많이 나오고 있냐면, 자, 비트코인 대장주 스트래티지 공매도 파산 이라는 내용 주제가 나와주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보게 되면 세계 최대 비트코인 보유 기업으로 평균 매입 단가가 66,000이다. 현재 가치 평가액으로 410억 달러 정도가 된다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부채 만기가 도래하면 이거 아무래도 어렵지 않겠냐. 저번에도 제가 매번 이야기를 했던 영상을 올려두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환사채를 시점에서 조건이 여러 가지 옵션 조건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쉽게 이야기하면 그 옵션 조건에서 해당이 이제 채권자가 나한테 유리한 조건으로 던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게 우리의 입장으로 보는 게 아니고 채권자 입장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이제 그걸 보유하고 있는 보유자가 어떤 옵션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strategy의 타격이 더 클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210억 달러 규모의 시리즈 우선주 발행을 통해서 이제 운영 자금하고 추가 매입에 있는 발표를 했는데요. 이제 부정적인 평가가 나왔습니다. 주당 부채 부담이 더 커질 확률이 매우 높고 한동안 이렇게 관세가 좀 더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비트코인에 따른 수급이 별로 좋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걸 높게 평가를 해줄 수 있을 만한 정도는 좀 어렵지 않겠냐. 그리고 비트코인은 또 단점은 자체적으로 이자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을 만한 그런 형태가 매우 약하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이 좀 아쉽다. 그래서 셀러 형님도 어찌 보면 이 비트코인 가지고 이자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을 만한 창구를 좀 더 확장을 하면서 이렇게 매입해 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 쉽지가 않네요. 그리고 이제 저번에도 포브스에 올라오는 그런 짤들이 올라오게 되면 좀 더 안 좋았던 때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게 또 기똥차게 또 맞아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또 볼 수 있는 내용들을 보게 되면요. 최근에 이제 보게 되면 증시 더 빠진다라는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증시가 더 빠지면 지수도 또 많이 빠지겠죠. 그럼 지수가 많이 빠진다라는 건 현금화가 더 많이 된다라는 거고, 그러면 달러가 계속 한동안은 강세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블랙록 CEO, 패밀리 오피스 회장, 그리고 더블라인 캐피탈 CEO도 거의 비슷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복잡한 관세 전쟁이 앞으로 더 지속이 될 것 같아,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는 실정인데, 여기에서 이제 고환율 부분에 따른 영향이 언제까지 갈 거냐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우면 그냥 환율만 보고 대응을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이번 형태에서 하락에 추가적으로 나왔던 게 이제 한 번 더 주고받고를 했죠. 이제 백악관은 9일날 나는 더 이상 양보하지 않겠다. 104% 관세 부과 확인 사살을 한번 하고 나서 더 많이 밀렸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빅테크 세븐들이 좀 많은 조정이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브로드컴은 자사주 매입을 10조 원 정도 해준다고 했지만 더 많이 밀리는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머스크 형님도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서도 이제 여러 가지 대응을 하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머스크 형님도 내 자산이 42조 원이나 날아가기 때문에 코인에 신경 쓸 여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밈코인의 유턴이 나올 수 있기에는 쉽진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솔라나한테 별로 좋지가 않겠죠. 그러고 도지한테도 별로 좋지 않을 겁니다. 왜냐, 내가 약간 좀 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시장이 너무 피곤하게 흘러간다고 하면 가뜩이나 머스크 형님의 하루 스케줄표를 보게 되면 되게 빠듯한데 더더더 코인에 신경 쓸 여력은 안 될 것 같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쪽에서 이더를 좀 매도를 했다라는 측면으로 다시 한번 이더가 또 약세를 보여줬던 부분이 있었고, 테더가 비트디어 지분을 좀 늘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점도 좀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두배롱 XRP 선물 ETF가 이번에 첫날 500만 정도 거래량을 기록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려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요. 뭐 다른 게 아니고 이런 선물 ETF가 이런 쪽으로 나오게 되면 이제 CEX 거래량이 좀 많이 줄어들 수가 있어요. 그럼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나 이런 쪽이 좀 많이 힘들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CEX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을 만한 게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알트코인들도 약간 규모가 있는 알트코인들은 다 ETF 쪽으로 많이 빠져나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보게 되면 XSRP 25년도 4월 8일 부분에서 미국 최초의 XRP 기반의 레버리지 ETF가 나왔습니다. 성과는 2배를 추정을 하고요. 스위스 증권거래소에서도 ETP로 또 되어져 있는 거, 그레이스케일 XRP 트러스트는 오래됐으니까 이거는 뭐 1배짜리니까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솔라나도 나와져 있습니다. 솔라나도 나스닥에 상장이 되어져 있고요. 이제 여기서도 솔라나 2배 추종이 있습니다. 예, 솔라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솔T 2배 레버리지를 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보게 되면 솔라나 쪽을 한번 검색을 해보면 상장지 얼마 안 됐는데 안 좋으니까 계속 내려가고 있죠. 예, 근데 솔라나 Z 봐도 거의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근데 웃긴 거는 이제 여기서 솔라나에서도 이제 2배 숏이 나온다라고 하면 좀 그렇겠죠. 그래서 솔라나랑 XRP는 이제 이런 형태로 나와 주었다라는 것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XRP나 솔라나를 들고 계시는 분들은 이 ETF도 같이 보시면서 방향성을 잡으면서 보시면 투자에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더가 과거에 이더 두 배 레버리지를 제가 한번 보았잖아요. 그러면 두 배 레버리지가 좀 방향성이 되게 좋게 나왔을 때는 현물도 비슷하게 좀 추정을 해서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선물 시장에 미치는 영향 강도가 현물 시장에 미치는 부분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디파이 대출 수요가 뚝 끊겼다라고 합니다. 대출 프로토콜에 예치된 자금이 일정 수준 유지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수익률은 감소하는 중이다. 그래서 제가 이것도 저번 시간에도 계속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저는 이제 보기 편하게 몇 가지만 보는데 뭐라고 했습니까? 이 코인마켓캡에서 주는 정보도 그냥 대략적으로 이런 시세와 시가총액만 보라고 있는 게 아니고요. 여러 가지를 찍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 스테이블 코인의 시가총액이 이제 좀 떨어지면서 거래량 부분도 박스권에 갇히다 보니까 이거 별로 좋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죠. 그래서 이 지적을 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스테이블 코인의 시가총액은 늘어나도 거래량도 조금씩이라도 늘어나야 아, 되게 그래도 전체적인 시장이 죽지 않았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데, 한편으로는 오히려 거래량이 박스권에 갇히면서 시가총액도 갇혀버리면 이거 나중에 시간 지나면 곧 부러질 수 있겠구나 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주어진 정보를 어떻게 해석하는 능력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게 내 생각과 일치하는지 기록을 남겨가지고 훗날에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내 생각이 맞았으면 그걸 데이터 축적량으로 신뢰도를 높이는 겁니다. 그냥 단순 계산만 해놓고 사람이 기억 소자가 그렇게 오래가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최대한 맞춰가지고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멤버십 회원님이 남겨주셨던 글 내용 요거 추가적으로 영상을 다음 시간에 만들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코인 쪽에서 만들어지는 시스템은 간단합니다. 이 스테이킹을 하게 되면 이자를 준다라고 하는데 이자 지급 방식이 그냥 간단해요. 코인으로 주죠. 이 코인으로 준다라는 게 웃긴 게 코인은 찍어내서 줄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패턴으로 돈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코인을 주면 이게 이자가 말이 이자인 거지 이자 보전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의 차이인데 비수기 때 어떻게 보면 코인의 개수 늘리기 형태로 볼 거냐, 이 ALTCOIN에, 아니면 내가 좀 더 내 마음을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하면, 제어가 가능한다라고 하면은 뭐 이 전략 제일 좋죠. 근데 이론과 현실은 달라요. 왜 그러냐면 이 기간이 생각보다 깁니다. 침체 기간이 최소 보통 2년은 들어가잖아요. 고점 찍고 2년 정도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죠. 이것보다 조금 매운맛보다 좀 순한 맛으로 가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커버드콜을 좀 섞어서 쳐내라. 그러면 환차익도 가져가니까 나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준비를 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